여기 보시면은 지금 저희가 음료 사러 가고 있는데 여기 학생들도 몬스터 음료 바로 먹고 있네요. 되게 인기 많아요. 여기는 마트보다 종류가 셀시어스가 더 많네. 보면 여기는 아예 다 그거다. 다 에너지 음료 칸이다. 이쪽은. 여기 보면은
몬스터도 종류가 거의
수박 주스에 탄산이 확 들어가서 엄청 청량하고 개운한 느낌. 얘는 운동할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이것도 되게 상큼하면서.
다른 에너지 드링크는 제가 안 먹는데 셀시어스는 이제 용갑 선배 한 번 한 이후로 배가 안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막 밤새거나 작업이 있다. 1년에 한 4번 정도는 셀시어스를 먹는 것 같아요.
네, 어바웃뉴욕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경제 뉴욕 특파원 길금입니다. 네, 여러분 이 뉴욕 사는 분들은 거리를 걷다 보면 요즘 손에 에너지 음료 하나쯤 들고 다니는 사람들 쉽게 보이시죠? 한때는 피트니스나 야근용 보조 음료로만 여겨졌던 이 에너지 드링크가 이제는 하나의 일상 문화가 됐습니다. 특히 건강과 이 퍼포먼스에 집중하는 젊은 소비층의 증가와 함께 이 에너지 음료 시장은 다시 한번 급격한 성장세를 맞고 있는데요. 이 중심에는 이 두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몬스터와 셀시어스입니다. 오늘 어바웃 뉴욕에서는 이 두 브랜드가 어떻게 미국 음료 시장을 장악하고 있고 투자자들에게는 어떤 경제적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지 함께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동네에 있는 마트 한 곳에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 마트뿐만 아니고 이 셀시어스랑 몬스터는 미국에서 워낙 유명한 음료라 뭐 슈퍼뿐만 아니고 뭐 큰 마켓, 동네 뭐 진짜 식료품점, 여기 이제 미국 사람들이 자주 가는 델리라는 동네 마트가 있거든요. 약간 동네 편의점 개념인데 거기에도 뭐 항상 진열돼 있고, 몬스터를 하나 사가 볼까요? 몬스터도 이렇게 보니까 색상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네요. 그리고 셀시어스는 이렇게 보면 분말 타입으로도 나오고, 오, 좋다. 매번 이렇게 좀 무겁게 들고 다니기 좀 그러니까 이렇게 포로 가지고 다니면서 물에 바로 타서 먹나 보네. 이거는 오리지널이고 이게 약간 제로라고 써있네요. 제로 울트라. 일단 여기서는 몬스터를 사가보고 CVS 가서 셀시어스를 먹어볼까요? 일단 이 두 개를 사보겠습니다. 네, 먼저 몬스터는 이 에너지 드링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가 아닐까 싶은데요. 2002년 이 몬스터 에너지 브랜드를 처음 출시한 이후 이 몬스터는 강렬한 로고와 이 익스트림 스포츠 마케팅으로 Z세대와 밀레니얼 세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습니다. 이런가 하면 이 비교적 최근 급부상한 후발주자 셀시어스는 이 건강한 에너지를 앞세운 브랜드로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요. 이 셀시어스 같은 경우에는 2005년 미국 플로리다에서 출발했으며 인공 감미료나 이 방부제를 줄이고 피트니스와 연계된 마케팅으로 2030 여성층과 이 운동 애호가들에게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두 브랜드 모두 이 단순한 음료를 넘어서 이 퍼포먼스와 이미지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을 이 음료와 함께 마치 하나의 제품처럼 소비자들에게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두 기업의 최근 실적 흐름은 어떨까요? 먼저 몬스터는 2024년 연간 매출 74.93억 달러, 2024년 4분기 매출 18.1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높은 성장세를 유지 중입니다. 영업이익률도 이 55.5%의 비율의 수익성을 자랑하면서 에너지 음료업계 부동의 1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네, 이런가 하면 셀시어스는 2024년 매출 13.56달러를 기록했으며 올해 1분기 매출은 3.29억 달러로 전년 동기와 비교했을 때는 주춤한 모습을 띄었습니다. 올해 1분기에는 전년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7.4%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주가 면에서는 두 기업 다 막강한 성장세를 여전히 자랑하는 모습인데요. 몬스터 주가는 최근 약 17% 올라 사상 최고가 부근이 63불 이상에서 거래 중인 상황이고요. 이 셀시어스의 경우에는 올 들어 약 56% 상승했고 최근 TD Cowen's buy 업그레이드, 즉 매수 의견 상향과 함께 연초 저점 대비 약 95% 급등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저희가 음료 사러 가고 있는데 여기 학생들도 몬스터 음료 바로 먹고 있네요. 되게 인기 많아요. 진짜 거리에서 이렇게 저 에너지 음료 먹고 있는 사람들을 되게 쉽게 볼 수 있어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여기는 이제 뭐 마트보다는 이렇게 생필품 파는 뭐 화장품이나 일반 소비재를 많이 파는 곳인데 여기서 항상 이렇게 다른 음료는 골고루 안 파는데 이 에너지 음료는 꼭 팔더라고요. 자, 보이죠, 여기도? 여기는 마트보다 종류가 셀시어스가 더 많네. 보면 여기는 아예 다 그거다. 다 에너지 음료 칸이다, 이쪽은. 여기 보면은
몬스터도 종류가 더 있네요.
그러네요. 우리 아까 요거랑 까만색만 봤었잖아. 나 근데 이렇게 색 종류 많은지 몰랐어. 또 다른 맛도 먹어보고 싶네. 아, 이미 샀는데. 셀시어스 두 개 골라볼게요. 피디님 하나, 저 하나 고를까요? 저는
저도 이제 야근할 때마다 꼭 사서 먹거든요. 그래서 다양하게 저도 먹어봐요. 이런 키위도 맛있을 것 같고 워터멜론 레모네이드도 맛있을 것 같고.
과일. 일단 다 과일 기반의 맛이네. 요 밑에는 또 뭐야? 이건 또 다르네.
피나콜라다.
피나콜라. 아, 나 이거 맛있겠다. 나 이거 먹을래. 나는 뭔가 이 피나콜라다 좋아해. 저번에 우리 알죠? 걸프 음료 세븐일레븐에서도 피나콜라다 먹었을 때 맛있었어.
아, 네.
피디님 뭐 드실래요?
워터멜론 먹을게요.
워터멜론 좋아. 아, 이것도 먹어보고 싶었어. 그래.
근데 맛있긴 해요, 솔직히.
어. 근데 난 진짜 한국에 있을 때 전혀 몰랐는데 이제 미국 오니까 이 셀시어스를 진짜 많이 먹는구나. 두 브랜드의 차별화 전략도 흥미롭습니다. 몬스터는 여전히 남성 중심의 모터스포츠, 게임, 이 스트리트 문화에 기반한 브랜드 감성을 강화하면서 기존 팬층을 공고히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반면에 이 셀시어스는 피트니스, 요가, healthy pleasure 트렌드에 탑승해 여성 소비자와 MZ세대를 타깃으로 빠르게 시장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탄산과 무설탕 제품, 또 다양한 과일맛 옵션도 이 소비자 취향을 반영한 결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에너지 음료 시장은 2023년 기준으로 630억 달러 규모, 그중 미국 시장은 약 240억 달러로 추정되며 향후 연평균 8에서 10% 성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런 성장 흐름은 이 커피나 탄산음료와 다르게 비알코올 기능성 음료 트렌드, 또 헬스케어 소비 확대, retail and 온라인 유통 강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투자 관점에서 이 두 기업은 어떻게 다르게 바라봐야 될까요? 일단 몬스터는 이 안정적 수익성과 이 글로벌 브랜드 파워, 또 사상 최고 주가 접근이라는 강점이 있고, 이 셀시어스는 급등장세와 높은 변동성으로 이 더 큰 리스크 리턴을 동반한 성장 흐름에 놓여 있습니다. 다만 규제, 또 원재료비 상승, 경쟁 심화 등은 두 기업 모두가 주의해야 할 리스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그 주변 마트랑 CVS에 가가지고 몬스터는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이 오리지널과 제로 슈가 이 버전을 샀고, 셀시어스는 이걸 제일 많이 먹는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워낙 이게 종류가 다양해서 그냥 각자 먹고 싶은 걸 샀거든요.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근데 같이 먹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내가 일단 오리지널을 입을 안 대고 먹어보고 줄게요. 또 맛 표현은 우리 피디님이 잘하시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그 한국에서 한동안 많이 먹었던 거 핫식스 있잖아요. 핫식스 박카스랑 되게 맛이 비슷한데 나는 솔직히 이 두 개는 맛을 큰 차이를 못 느끼겠다. 비슷한 것 같은데요?
얘는 10칼로리고요. 얘는 240칼로리라고.
진짜 칼로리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맛을 좀 더 중시하는 사람들은 오리지널 먹고, 다이어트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거 제로 슈가 먹으면, 근데 너무 칼로리가 큰 차이인데 거의 20배 넘게 차이 나는 거야.
네,
그러면 이거 먹을만하다. 그러면 일단 셀시어스를 먹어볼게요. 근데 우리 또 잘못 갖고 왔어. 우리 아까 피나콜라다 골랐잖아요. 마지막에 우리가 바꿨잖아. 시원한 거로 가져가자고. 피나콜라다랑 패키지 똑같은데 이건 다른 거야. Frozen berry래. Frozen berry. 약간 뭐 베리류가 들어간 건가 봐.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그 몬스터는 진짜 우리가 많이 먹어본 맛이거든요. 핫식스, 뭐 이렇게 박카스, 우리가 많이 먹는 그런 뭐 레드불 이런 류의 맛이랑 굉장히 흡사한데 이거는 뭔가 맛이 못 먹어본 맛이야. 이것도 맛있다. 달지 않고. 근데 이거 되게 맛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피디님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맛 표현을 못 하겠어요. 수박 주스에 탄산이 확 들어가서 엄청 청량하고 개운한 느낌. 얘는 운동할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이것도 되게 상큼하면서 둘 다 달짝지근하긴 한데 이 몬스터의 달달한 맛과 이거의 단맛은 다른 것 같아요.
전 카페인 안 받아서 대표적으로 두 개만 먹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미군 부대에서 알바를 했었는데 이게 정말 많이 팔리고
군인들도 약간 그 에너지 뭔가 훈련받기 위해서 꼭 몬스터의 힘을 빌리는구나.
이건 그냥 맨날 사가는 스테디셀러였고 이건 진짜 그냥 핫식스 느낌으로 박카스 느낌.
어때? 그치? 근데 핫식스 박카스보다 약간 좀 순한 맛 같지 않아? 좀 덜 달지 않아요? 어때?
더 단 것 같은데요?
더 단 거 같아?
네.
나는 왜 덜 단 거 같지?
아마 요거 생각하셔서 그런 걸 수도.
그런가? 그거 근데 정말 미안한데 이거 한 입만 먹어보면 안 돼. 왜냐면 나 두 개 맛의 차이를 모르겠어.
알겠어요, 알겠어요. 맛 달라요.
달라? 와, 역시 맛잘알이다. 난 모르겠어. 어떻게 달라요?
얘는 좀 더 라이트한 것 같고 조금 더 상큼한 게 확 들어온 것 같아요.
아, 그래. 어, 그래. 걘 좀 묵직해?
네, 살짝.
어? 정말? 나는 두 개는 별 차이 못 느꼈는데 그렇구나.
사실 근데 큰 차이는 없고요.
응, 그 먹어봐.
셀시어스는 저도 진짜 가끔 야근할 때 먹는. 근데 이게 완전 다른 게 여기 gluten free, kosher, non GMO 이렇게 그 미국 사람들이 제일 예민한 것들에 대해서 지금 자기들은 안 한다.
응, 이게 완전 다르다. 어, 응, 어, 어, 어. 확실하게 표기를 해놨어. 좀 강조하는 것 같아.
그리고 여기 no artificial colors 해가지고 인공적인 거 지금 안 한다는 거를 지금 다 써놓고 여성분들이 확실히 선택하게 되겠네요.
어, 맞아.
왜냐면 이런 거는 뭔가 운동선수들을 위한 뭐 이런 게 써 있는데
어, 이거는 뭔가, 그치. 그러니까 확실히 운동하는 남자들, 스포츠 하시는 분들, 뭐 선수들이 먹는 거라고 하니까 어때? 맛이?
얘는 확실한 맛이 있잖아요.
응, 응, 응,
박카스 맛. 근데 얘는 어쨌든 flavor가 들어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응, 응. 그 맛을 좀 느낄 수 있어.
네네.
어. 근데 이게 뭔가 나는 그게 한국에 비슷한 맛의 음료가 없는 것 같아서 뭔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뭐랑 비교해서 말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비타민 워터?
저도 그건 어려운 것 같긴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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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건 확실히 저희 아는 박카스 맛이고 요거는 탄산음료 소다 맛이긴 해요.
어. 근데 피디님 그때도 얘기했잖아요. 우리 그 소비재 했을 때 타겟 갔을 때도 셀시어스 먹으면 다른 음료에 비해서 좀 배가 안 아프다 그랬나?
네, 근데 제가 이게 어떤 부분 때문에 배가 아픈 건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다른 에너지 드링크는 제가 안 먹는데 셀시어스는 이제 용갑 선배 한 번 한 이후로 배가 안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막 밤새거나 작업이 있다. 1년에 한 4번 정도는 셀시어스를 먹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셀시어스 먹었을 때 막 배가 아프거나 그런 게 없었다.
네, 근데 아마 이런 것 때문이지 않을까.
한 잔의 에너지 음료가 이제는 단순한 음료를 넘어서 이 브랜드와 소비자가 함께 만들어가는 일상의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강한 자극의 상징에서 이 스마트한 건강 음료로의 진화, 그 전환의 중심에는 이 몬스터와 셀시어스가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 소비자 선택은 빠르게 바뀌고 있고 그 변화의 속도를 반영하듯 두 기업의 주가도 출렁이고 있는데요. 어떤 브랜드가 이 미래를 주도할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힌트는 오늘 뉴욕 거리에서 만난 이 수많은 에너지 음료 캔 속에 담겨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어바웃뉴욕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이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